안녕하세요 여러분. 영화 천박사 테마연구소 프로듀서 김현식입니다. 연휴 마지막 날까지 극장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너무도 감사드리고요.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모시고 바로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입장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환호로 맞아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출을 한 김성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추석 연휴 마지막 날 이렇게 관을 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화 재밌게 잘 보셨으면 네, 주변에 좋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경 역을 연기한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주변에 입소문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방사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이 큰 극장을 가득 메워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휴일 귀한 시간에 천박사 선택해 주시고 어, 재밌게 보셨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요. 아, 휴일 남은 시간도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임배역을 연기한 이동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대전에 있는 빵집. 재밌게 보셨어요? 네. 많이 웃으셨나요? 네. 그럼 이제 홍보하실 때 영화 제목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홍박사 테마연구소 아닙니다. 천박사 테마연구소로 꼭 좀 부탁드릴게요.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찰 역을 맡은 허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정말 너무 좋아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와주셔갖고 보니까 이렇게 어르신들이 이렇게 자리 채워주시고 너무 감사드려요. 오랜만에 오셨죠, 극장? 자주 오세요? <laughs> 이전에는 정말 극장 채우기 참 힘들었거든요, 여러분. 근데 이렇게 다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제가 올라옵니다. 어머님 너무 감사해요. 예? 자주 오세요, 극장에? 예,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 천박사 재밌었습니까?
돌아오세요.
괜찮으셨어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영화 많이 걸려 있는데도 저희 영화 이렇게 오신 게 너무 감격스러워요. 그리고 이전 영화는 이렇게 채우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이렇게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천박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연구소에서 유민 역을 맡은 박소희입니다. 어, 제가 저번에도 천박사를 보러 갔다 왔었는데, 아, 그런데 어, 어, 원래 봤었을 때랑 어, 또 갔었을 때랑 어, 좀 더 색다른 느낌으로 재밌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오늘 재미있게 보셨다면 다음번에 또 보러 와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이제 내일부터 일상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laughs> 하지만 다음 주가 또 이틀만 참으면 또 연휴가 시작된다는 거. 네, 어, 어, 연휴, 이번 연휴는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 마지막 날이니까 또 마지막 날 이렇게 천박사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곧 다음 연휴가 시작되니까 또 조금만 참으시고 네, 다음 연휴에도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한 마음에 소소한 이벤트 하나 진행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좌석 번호 확인하세요. 그리고 호명되시면은 핸드폰 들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 먹지 못한 짜장면을 이렇게 짜파게티로 표현해봤고요. 인센스랑 천박사 키링 준비되어 있습니다. 호명되시면 핸드폰 들고 내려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좌석 번호 기억하시고
I열의 구 번.
I열 구 번. 네, 나오시면 됩니다.
이열의 사 번.
D열의 사 번. 네, 사 번. 네, 저는 H열 십 번. 아, 단성이.
I열 삼 번.
오, I 삼 번.
H열 칠 번.
아.
H열의 팔 번이요.
오.
이열의 일 번이요.
오. 네, 저희들이 공정하게 섞어서, 어, 이렇게 투표하는 점, 어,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당첨이 안 되신 분들 많이 아쉬우시죠? 네! 아쉬우시죠? 네! 아쉬운 마음을 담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네, 가운데로 오시면 됩니다. 네, 네, 오세요. 네, 하나 받으시고, 아우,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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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를 보셔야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분 모실게요. 네, 가운데로 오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하나 받으시고, 자, 카메라 보시고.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분 보실까요? 아우,
네.
네네, 아우. 고맙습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심심하시죠? 네, 제가 휴일엔 하면 천박사. 이렇게. 휴일엔? 네, 어제도 천박사. 그래서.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네.
아, 중간에 그 그렇게 하시면 이제 카메라 못 볼 뻔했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못 받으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하나 받으시고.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네.
네, 천박사를 두 번 보겠다는 의지를 이렇게 강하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 분 하나 받으시고요. 네, 가운데 쓰세요. 네, 네. 어머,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카메라를 봐야지. 카메라! 얼굴 다 가리키시면 어떡해요. 네, 일단. 네, 나오세요. 네, 자체 모자이크를 하셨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단체 사진 백석 배경으로 어, 단체 사진 하나 찍고 가겠습니다. 네, 이쪽 보실까요? 네, 여러분 이제 강동원 배우의 뒷모습까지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플래시 켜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네. 네, 아. 네, 하고 싶은 말씀 이제 약간 하세요. 네. 자, 자, 제가 천박사 하면 화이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둘, 셋. 천박사! 한 번 더, 천박사! 아, 소리 지르신 분들 큰 복 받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네, 끝났습니다. 네. 아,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아, 후일 남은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고 저희들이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동행세일 또 한다. 신난다. 동행세일.